사람들 맥주 하나 한다고 이렇게 안주하고 사왔네요. 이 촌딱 잡았네요, 완전히.
Đây à.
양념해가지고 숯불에 살살 굽고 있습니다. 아, 냄새가 와, 장난 아닙니다. 마누라, 마누라 한잔 하나? 어? 한번 먹어볼까? 아, 맛있다. 어디 가노? 아이고, 우리 집 사람 더워가지고 저랬다 입니다. <laughs> 커피 없나? 제일 시골에 빵 좋아하거든요. 아침에 우리 그 처남댁에 사옵니다. 커피 두 개까지 가지고 같이 먹습니다.
음. 필요 없고요.
음, 다 그래 한다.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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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나나 이파리를 캄보디아에서 샀습니다. 와, 바나나 이파리 산다는 거 생각도 못 해봤는데. 저기 저 바나나 저희, 저희 많잖아요. 잎이 다 찢었어요. 근데 이파리가 다 찢어지라니까 못 쓰니까. 많이 사놨습니다. 떡 만들려고. 까코티.
좀 더 마셔.
엄마 안 먹습니다. 음, 음식 준비하십니다.
어, 다, 다, 다. 그냥 보세요.
봤지?
본 적 있었나요?
음.
내가 만들 때?
조카도 와 있고요. 모이기 시작합니다. 찐모토.
បាទមក
와, 크다네.
អត់សូវក្តៅពេលព្រឹក
<laughs> 윤아, 가기 전에 아빠 신발 한 개 사야 되겠다.
왜?
준이 똑같은 거.
그래?
이게 더 싸네.
에.
이제 다 떨어지고 이제 이래 됐다. 뭐, 해봐.
이렇게 똑같아?
어, 이, 이 빨간색이 있더나?
그냥 보고.
어. 일 년 넘게 싫었는데. 나중에 그 누나 시장 갈 때, 어, 엄마한테 돈 달라 해서 사온나?
네. 네.
어, 빨간 걸.
네.
어. 사십일, 사이몰.
예.
딱 빨간 거 사오라고. 이거 말고 빨간 거.
욕과 하면
<laughs> 누나 시장 간단다.
지금?
응.
사십일?
응.
사십이는?
사십이는 크다.
그래.
엄마, 엄마, 누나 또 그 서로 했다.
다, 마, 다 뭐해, 젤렌?
다 조카들입니다. 신발 샀어요. 이 브랜드가 엄청 좋거든요. 이거 엄청 오래 쓰셨습니다. 응. 됐다, 됐다.
빨간색.
어, 빨간.
난 빼빼.
그 작잖아. 전아. 어?
야, 없어.
어, 아, 미끄러서. 어, 그래. 신으라, 신어. 일할 때 신으니까. <laughs> 사람들 맥주 하나 한다고 이렇게 안주하고 사왔네요. 이 메뚜기입니다. 맛있어요. 조금, 근데 양념을 해가지고 매워요. 맵다. 준아. 어. 응. 응. 네. 슬슬 모이네. <laughs> 응, 조카 친구들.
이거 먹을 수 있나?
어.
나는 이거 못 먹어요. 나는 안 맞다.
이거 왜 못 먹어?
이 맛이 안 맞다.
안 맞아.
어.
우리 처남들은 저쪽에 탁자 폈습니다. 무 봐라. 맛있다.
네?
맛있다, 이거. 맵다, 근데.
누가 샀네?
어, 저, 동, 근데 이게, 술이 좀 약하거든, 이거는.
아, 동생도 또.
라이트. 이 캄보디아는 맥주가 보통 육 도거든요. 근데 요거 새로 나왔어요. 캄보디아 라이트. 이게 사 도짜리인가? 그렇습니다. 여기서 먹으면 되지, 왜?
응?
저쪽으로 가나.
어디?
해놨네.
어, 내가 산 거의 맨. 아니, 어, 그래, 그래,
맵다. <laughs> 음.
그래, 나는 찐다고.
아니, 아니, 됐다, 됐다. 가져와라. 음. 음.
응, 그래.
저는 음료수 마시고요. 아우, 시다, 이거. 아니, 시다.
어, 약간
야, 다 모이란다. <laughs>
nhỏ
저 술 갖다 놓은 거 있잖아. 그건 안 먹나?
아니, 나는 먹겠지.
음.
គីឡូម៉ានគីឡូប៉ាពាន់ខ្ញុំទិញបងថ្លៃណាស់ម៉ា이게 삼 년 자, 자료로 쓰는 거라. 아, 삼 어, 여기서 안 보이겠다.
음. 음.
하나
싸다.
음.
나 이거 먹고 싶었어, 이게.
맛있네. 음. 뭐?
គាត់ទៅគាត់អ្នកស៊ី ខាត់ខ្លែងទេ
음. 완전 모자라겠네.
시간이 뻔하다.
아, 매워.
네.
잘 껏 그만
매워서 못 먹겠다.
អត់ផាក់ស្រាប់ទេផាក់អានេះវិញអឺផាក់អា ន ល្អជាងអានេះ
이게 많이 방해.
다리를 쥐고.
그래, 방해.
ទិញទៅ អាជីវីដេអូ ខ្ពស់
다 깔고.
콜라 볼까?
갖다, 응? 콜라, 어, 콜라 사, 엄마.
កូកា 없어 아까
이거 못 먹겠다.
나 먹을 수 있.
매워서.
កាត់កាត់
어, 그냥 갖다 주라.
나 먹을 수 있나?
안주를 먹어야지.
한국 사람 먹을 수 있나?
어?
한국 사람
한국 사람들 옛날에 먹었어, 이거.
지금은
지금 모르겠다.
ណែស្វាកោ
형님 어디 갔노?
모르겠네.
뭐라?
응. 아니야. 나 먹었다.
음.
មកវិញចកខ្ញុំបាន
음, 이제 다 먹고 이거밖에 안 남았습니다. 아, 전부 생선입니다. 생선 진짜 맛있어요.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. 이거 뼈까지 다 씹어 먹어도 됩니다. 이게 캄보디아식 떡이에요. 찹쌀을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걸 찌는 겁니다. 찌면 이제 떡이 되는 거예요. 찹쌀인가 이게 좀 흐르죠. 근데 찌고 나면은 떡처럼 돼요. 이게 옥수수 좀 넣고 고기 넣고, 고기도 절인 거. 채행도 같이 도우고
ថៃទេអត់ថៃទេ មក អត់ខា
찔 거예요. 쪽감이네. 이거 올려가지고 안에 고기 들어간 것도 있고 어, 바나나 들어간 것도 있고. 오늘은 쉬는 날이라 전부 다 이렇게 했습니다.
ចង់ចាក់ថ្នាំធ្វើម៉េចឲ្យចេះស្ដាប់អត់ចាក់ថ្នាំឲ្យ ស្ដាប់ប៉ាម៉ាក់ប៉ាអត់ចង់ចាក់ថ្នាំអត់ហើយចាក់មក
<laughs> 안 간단다. <laughs> 우리 처남은 술 잘 안 먹습니다. 저기 술꾼들 있어요. 지금 뭐 술 준비하고 있습니다.
តាក់ខាង តាក់ខាង ទុយតាក់ជើង
닭이네. 어, 닭 굽고 있어요. 이 촌닭 잡았네요.
나야.
완전히 양념해가지고 숯불에 살살 굽고 있습니다. 좀 이따 한잔 하려고.
지금은 날이 좀 더워서 그런데 저녁 되면은 많이 모입니다. 준비하고 있어요 지금. 아, 다 냄새가 와 장난 아닙니다. 아, 저도 한잔 할 때 이런 안주 보면은 그냥 못 넘어가는데, 얘는 뭐 저는 술 끊은 지 한 오 년 좀 넘은 것 같아요. 이 캄보디아 와서도 많이 마셨거든요. 근데 야, 날씨가 이게 더우니까 소주는 안 맞더라고요. 여기는 전부 다 맥주에 시원하게 먹긴 먹는데. 우리 동서는 이거 주문해 놨더라고요. 화장실 짓는 거, 저 뒤쪽에 화장실 짓고 있거든요. 어? 한번 먹어볼까? 음, 음, 뭐. 아, 맛있다. 음. 야맛. 음. 그다, 음. 이거는 아까 그 떡인데.
이거는 안에가 바나나.
이거는 뭐였, 뭐였지?
이게 원래 두 가지 있어요.
아, 바나나 빨개졌나?
큰 거는 그 콩하고 돼지 들 돼지고기 들을 거예요.
이거 옥수수 들어갔다.
아니야, 콩, 노란 콩 있어요.
아, 노란 콩이었나?
난 뜻을 밥은 알아요. 어떤 맛인지.
어, 이 앙꼬에 고기 들었고, 이거는 바나나라는데 이렇게 생겼네요.
바나나 들어있거든요. 어떤 사람은 콩만 또 저런 사람 있다. 콩만 넣거든요.
난, 난 콩도 좋다.
아니, 콩도 있다.
뭐?
나 아까 조금 먹었다.
음,
어때요, 맛이?
맛있다.
언니 간, 간 맛이 어떠세요?
음, 딱 좋다.
쌀 할 때 살짝 소금 조금 뿌리거든요.
음,
너무 싱거운 맛 없어요.
음, 음.
뜨거워요. <laughs>
좀 식혀야 됩니다. 와, 뜨거워가지고.
뜨거워서.
성주야, 떡 먹을래? 먹었나? 밥 못 먹는다.
그날. <laughs> 니앙 ơi, sao mà nuôi nuôi.
어쩔 수 없다. 물 좀 갖고 나, 이 물이 있어야 되는데. 그만 먹어야 돼. 와, 못 먹겠나. 야, 저희 아들이 <laughs> 자고 있습니다. 깨우지는 못하겠네요. 지훈이 자는 거 봤나? 성주야. 아, 아직 끝날 생각이 없는 모양입니다. 마누라, 마누라 한잔 하나? 저희 집 사람이 한잔 합니다. 어, <laughs> 그래, 한잔 해라. 어. 아, 그래, 물어, 물어.